What's up? 와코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오늘은 청담에 있는 분더샵 안에 있는 케이스터디에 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여러분들이랑 뉴욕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도 있는데 아메리온도르라고 하는 굉장히 핫한 브랜드가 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뉴욕에서 아메리온도르, 노아 이 두 개가 가장 핫한 스트리트 브랜드로 계속 잘 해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메리온도르 어떻게 읽느냐? 제가 뉴욕에서 매장에서 물어봤더니 아메리온도르가 맞다. 그리고 유튜브 다 찾아봐도 아메리온도르가 맞다라고 해요. 그래서 에임에 아닙니다. 에임 아닙니다. 그래서 아메리온도르라고 읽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굉장히 핫한 유튜버죠 요즘 올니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올니드입니다.
네. 아, 이게 포즈군요, 이게.
아, 이게 시그니처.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메리온도르에 대해서 좀 들어보셨나요?
사실 이번에 처음 알게 됐어요.
아, 진짜요?
네.
좀 찾아보셨어요?
네, 좀 찾아봤어요. 컬러를 굉장히 잘 쓰는 브랜드다라고 느껴졌어요.
네. 아. 네네, 맞습니다. 그게 바로 아메리온도르의 특징이고요. 그래서 오늘 사실 아메리온도르가 뉴발란스랑 콜라보를 했었어요.
아, 맞아요.
신발은 완전히 순삭돼 버렸고 의류도 굉장히 예쁘게 잘 뽑았는데 우리가 살 수는 없었어요. 왜냐면 한국에 없었으니까. 직구는 힘드니까. 다행히도 케이스터디에서 아멜리온도르가 들어왔고 제품들을 우리가 직접 만져보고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왔는데 뉴발란스에서 신발을 추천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것은 어떤 아멜리온도르 제품들이 케이스터디에 들어와 있고 우리가 뉴발란스 제품들과 어떻게 매치해서 한번 입어보면 좋을지 그런 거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여성 기준으로 하시고 저는 남자 기준으로 <laughs> 좀 해서 부족하지만, 예, 이분은 완벽하지만 부족하지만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한번 들어보실까요? 먼저, 먼저 가시죠.
Go!
예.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이쁜이들. 분더샵에서 만났네. <laughs>
저 채널은 올니드 채널이에요.
올니드?
네.
아, 올니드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는 오늘 뉴발란스 팔이칠을, 팔이칠을 신고 왔습니다. 팔이칠 모델을 신고 왔어요. 굉장히 일단 뭐 뉴발란스는 편안하니까. 여기가 이제 바로 아메, 왜? <laughs> 자, 아내 코디를 도와줄 예정이고요. 도와줄 예정인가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아메리온도르의 뉴욕에 있는 매장을 그냥 그대로 한 챕터를 옮겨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색상이 제 이 팔이칠 뉴발란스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아멜리온도르의 단색 후드랑 좀 와이드한 조거랑 같이 한번 매칭을 해봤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한번 같이 매칭을 해볼 제품은요, 뉴발란스 제품이고 오삼공이에요. 오삼공 러닝화인데, 네, 이 제품은 요거랑 매칭되는 제품들이 어떤 건가 한번 신어볼 예정이에요. 이 제품은 한 구만 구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우리 아내 미나님은 오삼공, 오삼공을 가지고 매치를 해주세요. 같은 오삼공인데 컬러가 이렇게 흰색과 남색, chunky shoes 유행할 때 약간 그런 디자인이고 굉장히 미국스럽죠. 그래서 이 제품을 신으시고 가장 어울리는 옷을 여기 뒤에서 골라서 입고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추천이 있는지. 그리고 올니드님, 올니드님 겁니다. 올니드님께 배정된 신발은 아멜리온도르랑 잘 어울리는 컬러감일 거예요.
어, 우와! 어, 이번, 우와, 이거 이번에 그거죠.
네. 네, 이 제품에 맞는 우리 아멜리온도르 의류를 한번 골라보시고 우리 한번 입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일단 신발부터 신어볼까요?
음.
약간 이상해?
어때? 편해?
응, 엄청 편해.
뉴발란스가 가볍고 편해.
이거 막 너무
예쁘다.
예쁘다. 와, 진짜 가-, 가벼워요. 엄청 가볍다. 느낌이 신기해요.
뛸 필요는 없고. 이건 제가 신고 온 제품이고 스카치가 들어가 있네, 이거는. 자, 이제 편하게 고르세요, 두 분이. 넌 다 골라놨구나. 넌 다 계획이 있구나. 한번 입어보자.
심장이 너무 떨려요. 예슬이 언니 와가지고.
Sweatpants.
네.
어떻게 고르셨어요?
일단은 제일 데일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코디를 먼저 골라왔습니다. 이런 조거 스타일의 팬츠에다가 베이직한 티셔츠를 같이 매치해볼게요.
이 로고가 굉장히 예뻐요.
맞아요.
아멜리온도르의 로고고 지금 프린팅이 도드라지게 되어 있는 sweatpants가 약간 트렌드가 지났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그래도 편안하게 잘 매치해서 입을 수 있는.
맞아요.
오, 어때? 지금 어떤 스타일로 입으신 거죠?
나는 그냥 색깔이 이게 예뻐서.
반바지 되게 심플하고 예쁘다. 여기 아멜리온도르라고 자수가, 이 자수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단순한 자수인데 이 브랜드의 어떤 아이덴티티처럼 내가 입고 있는 여기 여기에 아멜리온도르나 여기에 아멜리온도르처럼 이렇게 자수로 이름을 써 있는 것 자체가 되게 단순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귀엽다. 아, 이 안에 빼면은 모자가 있는데 이거 안 예쁠 것 같아. 한예슬님보다 예쁘신 것 같은데요. 농담입니다. 어? 모자 귀엽네?
나는 이렇게 모자가 뒤에 이렇게 딸려 있는 게 좋더라고.
오, 되게 심플하고 예쁘네. 이게 사이즈 뭐야?
S.
요게 이렇게 초록색으로 예쁘다. 상, 상콤하다. 티셔츠도 예쁘지? 면은 어때?
너무 비치지도 않고 너무 두껍지도 않고.
깔끔하다. 티셔츠 가격은 십육만 오천 원.
조금 크긴 한데 약간 신발에 이런 블루 컬러가 들어가 있어서 그 컬러를 이렇게 뽑아가지고 매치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 블루 계열로 같이 이렇게 매치를 해봤어요. 그리고 티셔츠가 살짝 길이가 저한테 좀 긴 듯해서 여기 이렇게 살짝 꽂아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연출해봤습니다. 그냥 집 앞에 슈퍼 나갈 때 마실룩, 동네 마실룩으로 <laughs> 입어봤어요.
티셔츠나 sweatpants quality는 어떤 것 같아요?
퀄리티는 일단 sweatpants 같은 경우는 되게 도톰한 재질이에요. 네. 생각보다 타, 되게 탄탄해가지고 음. 오래 변형 없이 되게 무릎 나옴 적을 것 같은 소재예요. 되게 탄탄하고 느낌이, 티셔츠는 되게 보들보들하고 또 넥라인은 그냥 보통 티셔츠 느낌인데 보들보들해요. 일단 팬츠가 퀄리티가 너무 짱짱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아, 음. 이런 바지가 진짜 예쁘다. 이거를 한번 입어볼까? 너무 예뻐서 입어봐야겠어요. 그래서 얘도 한번 입어보면 예쁠 것 같아요. 이걸 입어볼까요? 뭐가 더 예뻐요? <laughs> 이걸 입어볼까요?
이거. 예, 예, 예.
그죠?
아메리온도르가 색상을 잘 쓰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약간 테니스 선수 같은 느낌이네. 어때요? 되게 고급스러워.
어, 면이 엄청 좋아.
약간 테니스장에서 옆에서 홍차 마시고 있을 것 같은. 운동은 안 하고 운동하는 남자들 보러 온 거지.
아, 운동 하나?
여기는 지금 로고가 아메라고만 써 있습니다. 이 로고가 이 창업자들의 뭐 별명부터 이름부터 섞어서 만든 이름인데 뭔가 프랑스와 전혀 상관없는 뉴욕 브랜드입니다. 소호에 매장이 있어. 매장도 커피숍이랑 같이 붙어 있어. 되게 예쁘게 잘 해놨어. 되게 고급스러운 나무 바닥에다가 유럽에 있는 집처럼 이렇게 해놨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더 미국 온 냄새가 나.
오, 자켓 예쁘다. 어때? 안감은 뭐야?
이 안감이 되게 만져보면은 입었을 때 되게 그냥 편안한.
음, 어, 예쁘다.
응, 그러니까 여기에 신경 쓰, 이런 디테일에 신경 쓴 게 너무 예쁘고, 어, 색깔 예쁘다.
뉴발란스도 딱인 것 같아. 와, 카사블랑카 뉴발란스 진짜 갖고 싶다 이거. 카사블랑카가 유명한 브랜드인데, 유명하다기보다 되게 요새 멋있는 브랜드인데, 어떤 분이 나한테 그런 말씀 해주셨어. 이제 미국의 그 퀄리티 낮은 스트리트 패션의 시대는 가고 있다. 이제 유럽 중심의 스트리트 패션이 올라올 때다.
음.
우와, 카사블랑카 테니스 클럽이네. 오,
이 양말이 뭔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맞지?
제가 지금 네, 색깔 있는 양말 여기다가 딱 하나 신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색깔 있는 양말. 우와, 되게 예쁘다. 이거 양쪽 팔이 소매가 다른 거, 색깔이 아메리온도르의 또 약간 트레이드마크.
맞아요. 그리고 얘는 재질이 엄청 탄탄해요.
음,
되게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귀엽다. 반바지는요?
반바지도 되게 소재가 보들보들해가지고 느낌이 되게 좋고 컬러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자가 입기에도 적당한 허리 사이즈여가지고 밴딩이어서 남녀노소 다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바지 사이즈는 아 이게 스몰이네요. 스몰은 여자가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살짝 크긴 한데
근데 진짜 신발에 남색이 조금 들어있는데 위에가 남색이 쭉 들어있으니까 되게 매치가 잘 된다.
다른 컬러가 들어가 있지만 이 블루 컬러로 통일감을 줌으로써 조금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멋있어요?
네.
<laughs> 네, 괜찮아. 우와, 예쁘다 얘. 아, 면 백 퍼센트거든? 면이 백 퍼센트면은 보통 뻣뻣한 느낌이 있잖아. 가공을 잘한 건가? 스웨이드 같이 그런 부드러움이 나는 가공했는데 이거 봐봐.
음,
바지도 이거, 이거는 보다 뻣뻣한데 부드러운 느낌이 나는. 그래서 이게 좋아.
음. 그리고 내가 이 후드를 사고 난 다음에 건조기에 그냥 막 돌렸거든? 안 줄어.
약간 남중딩 스트 아니에요?
예쁘다.
약간 아까 룩에다가 그대로 이 셔츠를 걸쳐봤어요, 한번.
봄봄봄하다.
맞아요. 되게 데일리한 룩, 약간 남친 룩 스트 아닌가요?
음.
<laughs> 그래서 이렇게 컬러가 이 셔츠 같은 경우에는 되게 약간 톤이 살짝 다운된 컬러라 가지고 되게 이질감 없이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남친 룩.
각이 살아있어?
각도 살아있고 빨아도 괜찮아.
난 안에 이것도 이거 아멜리온도르 산 거.
편하.
양, 양쪽에 이게 달라. 어때? 아, 약간 이거 나, 내가 입으니까 이 골프 치는 아저씨 같네.
그러니까.
안 어울리고. 근데 이거 얼굴 작고 젊은 친구들이 입으면 예쁘겠는데? 핏을 보면 펑퍼짐한 데다가 이 밑에도 되게 펑퍼짐한 바지 일부러 선택했거든. 그러면 이게 딱 약간 밑에 꽉 조여진 러닝화 스타일의 그 뉴발란스랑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이야. 내 느낌에.
음.
너가 보기엔 어때?
아, 예뻐.
다른 거 입어보겠습니다.
뭐 하고 있어요? 약간,
유튜브 보고 있어요.
약간 오십 대 중반의 요트 오너 같지 않아?
약간 <laughs>
아니면은 저기 최순실 남편. 근데 이 신발이랑 바지는 되게 잘 어울려.
약간 고급스러운 캐주얼?
어. 나 이 로고를 되게 좋아하거든. 아메 리온도르.
예뻐. 이거 예쁘다. 이렇게 위아래 예뻐. 난 좋아. 신발로도 괜, 신발이랑도 괜찮고. 어, 위에 예쁘다.
예쁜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시보리도 되게 넓어서.
아, 이 바지가 마음에 든다. 여기도 안 늘어날 것 같고, 잘.
음. 이건 내가 얘기했잖아. 건조기 다 돌려봤다고.
음. 아, 바지 예쁘다. 아, 바지 예쁘다. 바지 얼마야?
사줄게?
아니, 요한이 사주게.
아, 해.
오빠한테는 안 어울리는. 예뻤는데.
얼굴을 빼고 찍어 이렇게.
야, 뒷모습이 예뻤거든. 아, 그, 아.
젊은 남자친구를 또 섭외해야겠어.
그러니까. 젊은 남자.
젊고 마른 남자친구를 섭외해서
옷 되게 이뻐, 근데 위아래 잘 입으면.
예쁘다.
옷은 예뻐.
얼굴을 이렇게 빼고 찍으란 말이야.
어, 지금 빼고 찍고 있어. 근데 위에만 오빠도 입고 청바지 입어도 예쁠 것 같아.
저는 포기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메리온도르 제품을 한번 분더샵 케이스터디에서 입어봤는데 어떤 것 같아요?
네. 네. 일단은 다 컬러감이 진짜 너무 예쁘고 퀄리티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뉴욕에서 온 굉장히 고급스러운 스트리트 브랜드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케이스터디 들르실 일 있으시면 우리 아멜리온도르 팝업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월 십일일부터 한 이 주 정도 좀 진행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이스터디 오피셜 닷컴이 오픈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막 여기서 막 응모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추첨으로 웹에서 스스로 이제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첫 번째로 십육일 날 요 까사블랑카와 뉴발란스의 콜라보레이션을 발매를 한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오.
추첨 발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케이스터디 오피셜 닷컴에 들어가셔서 응모를 해주시면 이 제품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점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숙제 잘 해보시고 네, 집에서 그곳에서 뵙도록 하시고 여러분 올리드 채널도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
어그로 죄송합니다.
<laughs>